여러분, 인생의 중간 보스, 중년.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중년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 핵꿀팁 중년 십 계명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일일이 따지지 말기. 살다 보면 답답한 일들 많죠. 하지만 모든 걸 다 알려고 덤비면 스트레스만 쌓입니다. 쿨하게 넘어가세요. 두 번째, 이 말 저 말 옮기지 말기. 뒷담화는 인생의 낭비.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채워보세요. 세 번째, 신앙을 가지기. 신앙은 인생의 석양을 더욱 우아하게 만듭니다. 네 번째, 사생결단하지 말기. 적당히 융통성 있게. 너무 빡세게 살면 지쳐요. 가끔은 쉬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오기 부리지 말기. 에잇, 안 되면 말고 쿨하게 인정하고 다른 길을 찾아보세요. 여섯 번째, 육체적인 스킨십 자주 하기. 포옹, 악수, 가벼운 터치로 사랑과 친밀함을 표현하세요. 긍정적인 에너지가 샘솟을 겁니다. 일곱 번째, 칠십 퍼센트만 되어도 만족하기. 완벽주의는 노. 이 정도면 잘했어. 토닥토닥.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. 여덟 번째, 팔팔하게 살기. 긍정적인 생각은 더. 아프다는 말은 줄이고 활기차게 움직이세요. 아홉 번째, 구질구질한 것은 정리하기. 미련은 쓰레기통에. 과거는 과거일 뿐 새로운 시작을 위해 정리하세요. 마지막 열 번째, 십 퍼센트는 남을 위해 살기. 봉사는 기쁨. 작은 도움이라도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. 자, 이렇게 중년 성공 십 계명을 알아봤는데요. 어때요? 한번 실천해 볼 만하겠죠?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서 더욱 행복하고 멋진 중년 만들어 보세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축복합니다.